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자, 이번에 리뷰할 물건은 액션아미사의 AAP-01C입니다. 이 제품 예전에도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자, 그 제품들의 베리에이션이고요. 한국에서 정식으로 수입된 제품으로 기억을 하고 가격은 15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렴한 가격을 하고 있죠. 운영하기에 편하고 싸고 그리고 작동성 괜찮다라는 그런 제품을 찾는다면은 거의 이 제품들을 이제 많이 찾는 추세가 됐습니다. 자, 그럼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박스는 이전 제품이랑 달라진 건 없습니다. 단순한 무지 박스에 제품을 나타내는 프린팅, 이게 전부고요. 색상은 블랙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자, 박스를 열어볼게요. 탄속 시험 성적서가 맨 앞에 있고 매뉴얼이 들어가 있는데 매뉴얼이 한글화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이미지로 잘 나와 있고 분해 방법이나 자세한 조작 방법 같은 것도 한글화가 되어 있어서 이거는 정말 괜찮네요. 지금 어쌔신이라고 따로 별명처럼 있는데 제품에는 시노비라고 각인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어쌔신으로 하기에는 좀 그랬나? 그냥 시노비라고 이렇게 했네요. 본체 하나, 그리고 탄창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앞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칼라 파트로 되어 있긴 하지만 원래는 해외 버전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14mm 역나사로 되어 있는 총구가 있고요. 위에는 가름색 가늠자가 있는데 광섬유로 되어 있는 가름색 가늠자입니다. 이렇게 뚫려있는 구멍으로 빛을 받으면은 이렇게 조준을 했을 때 좀 더 가시성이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밑에는 피카티니 레일 4칸짜리가 성형이 되어 있네요. compensator처럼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그냥 느낌만 이렇게 낸 것 같네요. 배럴이 막혀있기 때문에 약간 어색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부에 피카티니 레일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 RMR 같은 작은 미니 옵틱을 달아서 쓰면은 딱 편할 것 같아 보입니다. 확장성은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안전 버튼이 앞쪽에 이렇게 있고요. 격발 상태에서는 이렇게 빨간색 마킹이 보이게 되고요. 안전으로 눌러놓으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양손으로 조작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 양손 조작이긴 하지만 한 동작을 하기 위해서 각각 반대편에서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한 손으로는 조작이 불가능하네요. 자, slide stopper. Slide stop이라고 하기엔 애매한 게 슬라이드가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볼트 스토퍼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볼트가 움직이는 방식이죠. 이거를 레버가 이런 식으로 스톱을 걸게 되고 내릴 때는 아래쪽으로. 얘도 양손 조작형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방아쇠를 보면 이 트리거 세이프티 레버가 있죠. 이 레버가 눌리지 않으면은 방아쇠가 눌리지 않고요. 동시에 같이 눌러줘야 방아쇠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탄창 멈치는 이 아래쪽에 있고 그립 쪽에 보면은 오돌토돌한 패턴이 각인이 되어 있고 살짝 흐릿한데 시노비라고 알파벳으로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에 걸맞게 뒤쪽 그립 패턴은 약간 사무라이 검의 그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패턴으로 장식된 걸 볼 수 있고요. 위쪽에는 이런 각인이 새겨져 있고요. 볼트 부분에도 각인이 박혀 있습니다. 완구이기 때문에 6mm BB라고 적혀 있네요. 이렇게 디테일을 살려주기 위해서 각인을 새겨놓은 것 같고요. 자, 장전은 이런 식으로 양쪽에 있는 돌기를 잡아서 당겨주면 가능하게 되고 뒤쪽에 보면 F랑 S가 있죠. 전환 레버가 있고요. S가 단발이고요. F가 연발입니다. 제 기억에는 기존 제품은 밑에 이렇게 당겨놓고 레버를 전환해서 단발, 연발을 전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이 뒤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은 상부랑 하부랑 분해가 가능하고요. 다시 끼워넣을 때는 버튼을 눌러서 닫아주면 되고요. hop-up을 조절할 때는 이런 식으로 상부를 열어서 하기보다는 뒤쪽이 고정된 상태에서 손가락이나 막대기 같은 걸로 hop-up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손가락을 넣기에는 약간 공간이 협소하긴 하네요. 상하부 전부 다 폴리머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막 굴려도 크게 부담이 없을 만한 구성이긴 하네요. 탄창은 기존의 일반적인 글록 탄창을 사용하고 있고요. 탄밀대도 그대로고 노커는 뒤쪽에, 주입구는 아래쪽에. 일반적으로 시장에 깔린 마루이사 규격의 글록 탄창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급에 큰 부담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내부 구조를 보면요. 이 안에 있는 메탈 하우징 같은 경우에는 마루이사의 글록 18C를 사용하고 있는데 규격은 마루이 거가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이 되지 않네요. 액션 아미사에서 판매하는 AAP-01용 해머랑 트리거 세트을 사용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재질은 합금을 사용하고 있고 이 부품은 스틸로 되어 있고 스토퍼도 스틸로 되어 있고요.
챔버를 분리하려면은 이 아래쪽에 있는 나사를 분리해서 챔버를 빼줘야 되고요. 이건 좀 불편하네요. hop-up 조절은 이 아래쪽에서도 접근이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린더 용적은 마루이사 구형 글록의 실린더 용적을 그대로 답습을 하고 있네요. 어차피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드 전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볼트가 뒤로 깔짝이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용적이 작아도 충분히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아도 상관이 없죠. 구조는 얘도 마루이 글록 18C랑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살펴봤으니까 가스를 넣고 한번 작동 효율을 테스트해보죠. 실내 온도는 27도고요. 278g 나오고 있고요. 화이트 퍼프디노를 주입을 했는데 가스가 약간 새네요. 자, 밸브키로 다 조였는데도 새는 거 보니까 안쪽 고무 실링에서 새고 있는 것 같네요. 탄창의 QC는 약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마루이사 탄창 말고 지금 준비한 거는 W사의 탄창이고요. 6.7g 들어갔습니다. 탄창의 온도는 29도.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죠. 70발 조금 넘게 쐈네요. 14도까지 내려가고요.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스트로크가 정말 짧죠? 왕복 속도가 빨라서 그런지 킥이 빠르다라는 느낌이 있었고요. 초반 가스 압력이 넉넉하고 그랬을 때는 의외의 손맛을 보여줬습니다. 꽤 재밌는 물건이네요. 자, 이번에는 연발을 쏴보도록 할게요. 한 탄창은 시원하게 비울 수 있는데 약간 엇박이 나는 게 있네요. 이게 탄창의 품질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W 걸 해볼게요. W사 탄창이 좀 더 RPM이 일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꽤 냉각된 상태인데도 격발이 됐고요. 근데 가스 과분출이 좀 보이네요. 온도는 11도.
원래? 이거 지금 컵 뒤집어진 거 아닌가 지금? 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냉각이 돼서 컵이 뒤집혔네요. 볼트가 전진을 못하고 있습니다. 고무가 진짜 너무 아쉽네요. 이거 자, 테스트 다 끝났고요. 다시 정비를 하고 나서 집탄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격을 통해서 느껴본 집탄은요, 굉장히 무난했다. 잘 맞지도 않는 뭐 그런 것도 아니었고요. 꽤 괜찮게 나왔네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포텐셜이 있는 제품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나중에 좀 더 고정밀의 hop-up이나 이너 배럴을 교체하면은 좀 더 타이트하게 모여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연사를 했을 때 점사로 조금씩 끊어서 쏘니까 피스톤 컵이 얼어버리거나 하는 그런 일은 없었네요. 한 번에 쭉 비워냈을 때 그 피스톤 컵이 얼어버리는 그 증상이 나오는 거 보니까 확실히 피스톤 컵이 좀 무른 것 같네요. 그것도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핸들링 하면서 느낀 건데, 볼트 스톱이 걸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스톱이 풀려버리는 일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느낀 점은 총알 발사기를 아주 저렴한 값에 구입을 할 수 있다. 상당히 많은 커스텀 부품들이 시중에 나온 걸로 알고 있고, 게다가 마개조 수준으로 커스텀을 하게 되는데, 뭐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정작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꽤 본체 값보다 많이 들어가는 그런 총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 또 단점이 이 탄창의 품질에 문제가 또 있었습니다. 가스가 조금씩 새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 밑에 쪽에 이 플레이트가 고정되는 이 돌기가 있잖아요. 모양이 안 맞아가지고 그냥 얹혀 만져 있어서 그냥 밀면 빠집니다. 제대로 가지고 노신다고 하면은 이거는 스페어로 두고 WE사나 VFC사의 탄창을 사서 가지고 놀거나 또 연사가 되는 총이기 때문에 이런 롱 탄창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엔 또 추가로 또 돈이 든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상으로 노멀슈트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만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